뭘 찍으려고 지금? 뭐 맞아야죠.
저 막 바람에 날려. 하고 찍어. 머리 날려.
김치.
비비. 섹시의 나도간장 콜. 일로 와.
언니 옆으로.
니김이하고는 뭐 하는 거예요? 안, 그 다음 얘기는 안 들어봤어. 자, 그대로 쓰세요, 또.
멋있고 다또 모이 모이 모이.
모이세요.
아니 좀 붙으세요. 왜 어? 남자가는 뭐 내하는 거예요, 뭐예요 지금?
아유, 딱 어깨 좀 올리시고 붙으세요, 형님. 예. 자, 저 좋습니다. 오케이. 예, very good. One, Two, 개구리.
작품 잘 찍는 것 같아.
뒷다리. 다리. 개굴개굴.
카메라 주세요.
예, 요걸로 찍으세요.
여기 있네.
예. 근데 배경이 우뚝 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영화 다 찍고 지금 고사지네.
예, 껌 씹, 껌 씹지 마세요. 껌 씹지 마세요. NG.
문제 여배우들이구만.
세종의 여배우. 써니, 세종 써니.
야 이건 아무도 안 보인다. 저 이거 양쪽을 이걸 찍어야지.
Ready, go.
액션.
액션.
잘만 보이면 되는 거야.
자, 레디.
후레쉬가 너무 밝아가지고.
又喝东西啊？
예.